날이 더워지면서 여름철 불청객 모기가 벌써부터 부쩍 늘었는데요. 이 모기를 잡는데 미꾸라지를 동원한다고 합니다. 김대웅 기자입니다.
마을 주변의 연못, 물을 떠보니 모기 유충인 장구벌레가 가득합니다. 최근 무더운 날씨에 수온까지 오르면서 모기 유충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들어 채집된 모기 개체수는 충북에서만 두 배 이상 크게 늘었습니다. 개울이나 연못 주변에 사는 주민은 한여름에는 외출이 힘들 정도로 고통을 받습니다.
아이고, 그 저 모기가 안 저기 하면은 모기가 많아서 문도 제대로 못 열어놔요. 아무 더워도.
모기 유충의 천적인 미꾸라지가 하천에 방류됩니다.
미꾸라지야, 잘 가라.
이런 미꾸라지 한 마리가 하루에 모기 유충 천백 마리를 먹어치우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만 풀어놓아도 주변에는 모기 유충이 대부분 사라지게 됩니다.
미꾸라지가 이제 야행성으로다가 물 위를 위아래로 막 돌아다니면서 모기 유충을 다 잡아먹기 때문에 모기 밀도가 감소할 것으로 봅니다.
미꾸라지는 평균 수명이 십 년이 넘는 데다 사급수에서도 살 수 있어 관리가 쉽습니다. 무엇보다 화학약품과 달리 인체에 해가 없어 새로운 모기 방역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.